여러분, 혹시 휴대폰으로 쉽게 채굴할 수 있는 신기한 코인, 바로 파이코인을 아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파이코인의 현재 가격, 그리고 이로 인해 생긴 커뮤니티 내 우려, 그리고 오늘날 코인 투자자라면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미래적이고 현실적인 시나리오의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거짓 없이, 그리고 냉정하게 바라보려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코인 투자판을 한층 깊게 이해할 수 있겠죠. 2025년 8월 1일 기준 파이코인의 가격은 코인마켓캡 등 주요 거래소에서 약 0.35달러, 한화로 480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연 이게 제대로 된 가격이 맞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한때 180달러까지 올랐던 초반의 광풍과 비교하면 무려 99% 가까이 빠진 셈이죠. 일부 거래소에서 0.7달러 지지선이 붕괴될 위기라는 뉴스도 나왔고 커뮤니티도 떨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대규모 토큰 unlock, 즉 lockup 해제가 예고될 때마다 시장은 또 흔들립니다. 2025년 4월 새벽 약 1억 500만 개 토큰이 매물로 풀린다는 뉴스에 시장은 다시 한번 초긴장 상태가 되었죠. 공급은 늘어나고 수요는 따라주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가격은 쭉쭉 미끄러졌던 겁니다. Pioneer, 즉 파이코인을 최초부터 지켜온 커뮤니티는 실망을 넘어 분노에 휩싸여 있습니다. 공식 DM 약속도 지켜지지 않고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경제적 가치도 여전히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최근 벤처 펀드 조성 소식도 커뮤니티 기여보다는 투자 유치에 집중된 면피성 선언이다. 커뮤니티 기여자가 철저히 외면받고 있다는 날카로운 비판까지 나오죠. 내부 영향력자들은 mainnet 이후 코인 실사용, 생태계 확대 약속이 완전히 지켜지지 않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파이 유저 94% 이상이 1000파이코인도 못 모은 현실, 누구도 원했던 투명한 코어 사용 내역도 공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우리의 기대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파이코인 프로젝트의 매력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채굴할 수 있다는 점이었죠. 전통적인 블록체인 채굴 방식과 달라 누구나 쉽게 코인 소유자가 될 수 있는 희망을 심었습니다. 6천만 명이 가입하고 국내에서도 130만 명이 넘는 가입자가 몰렸다는 점에서 미래 유망 코인이라는 수식도 붙여졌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의 냉정한 현실은 이렇죠. 공급이 늘면 가격은 떨어지고 시장에서 실제 쓸 수 있다는 신뢰가 형성돼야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대형 거래소 상장도 여전히 요원하며 대표적으로 바이낸스나 업비트 등 글로벌 메이저장 상장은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거래소 유동성 한계, 수급 불균형 문제, 투자 심리 단기 폭락 등 다양한 위기 신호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온 겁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우선 낙관론자들은 기존 레퍼런스를 강조합니다. 일부 전문가와 커뮤니티는 3.14달러, 다시 말해 파이라는 상징적 숫자를 1차 목표로 보고 있죠. 그리고 실생활 결제, 글로벌 브랜드 제휴, 유저 직접 transaction 등이 결합된다면 2030년까지 500달러에서 1000달러까지도 훌쩍 뛸 수 있다는 극단적 상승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 관점에서 보면 당장 기대해 볼 수 있는 가격대는 0.4에서 0.7달러, 다소 낙관적으로 잡아도 1에서 2달러 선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런 전망의 가장 큰 근거는 실물경제 진입장벽, 대규모 lockup 해제 리스크, 미약한 글로벌 거래소 상장, 그리고 생태계 내 뚜렷한 유틸리티 부재입니다. 실제로 파이코인의 가격 지지선은 기술적 double bottom이나 자금 유입에 따라 일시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여전히 중장기적으로는 신규 유틸리티 등장, 토큰 소각, 네트워크 사용성 증명 등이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상승세로 회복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죠. 파이코인이 과거 180달러, 심지어 사상 최고가인 330달러까지 올랐다가 폭락한 전례는 투자자와 유저에게도 과도한 FOMO는 금물임을 시사합니다. 최근 lockup 해제 일정이나 신규 유저 늘리기 이벤트에는 순간적 반등 외에 구조적 반전 동력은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죠. 반면 개발진이 기존보다 한층 빠르게 실생활 결제처 확대 DApp 출시, 국내외 제휴 서비스 구축 등에 매진한다면 장기적으로는 진짜 반등 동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꼭 필요한 건 유저 신뢰 회복, 즉 약속을 반드시 지키고 생태계 투명성을 보여주는 경영 철학입니다. 지금의 파이코인은 분명히 위기 상황입니다. 가격이 바닥을 찍고 있고 대규모 물량 해제와 거래소 미상장, 커뮤니티 신뢰 추락까지 복합 위기가 선명하죠. 그러나 블록체인 업계 특성상 예측 불허인 반전도 항상 존재합니다. 만약 파이코인이 더 많은 실생활 결제 서비스, 강력한 글로벌 파트너십, 그리고 투명한 코어 로드맵을 제공한다면 장기적으로 다시 주목받을 잠재력은 분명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코인 시장에 잊혀진 실험으로 남게 될 위험성도 크죠. 결국 이 모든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이죠. 지금 이 순간도 시장은 쉬지 않고 움직이고 커뮤니티의 목소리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정말 미래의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신기루일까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블록체인 이슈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모든 코인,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언제나 데이터와 증거, 그리고 깊은 리서치를 바탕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본 시나리오는 팩트 기반 파이코인 가격 현황, 커뮤니티 우려, 그리고 중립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 시나리오를 모두 아우르면서 시청자에게 꿀정보와 함께 냉철한 현실 감각까지 전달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